친구야, 미안하다. 오버워치라고? 너희한테는 안 잡혀!
여름 별장에 대한 복수다.
뭐 때문에 우릴 쫓아낸 걸까? 여왕의 돈을 훔친가? 여름 별장을 폭파시킨가?
죽지 않아요. 어우, 공중전도 다 겪어보네요. 이게 진짜 뇌 수술이지요. 멍청한 데는 약도 없네요.
네가 갑자기 뛰어들어서
동물원이 따로 없네. 정신 사납게.
위로.
공중에서도 우아함을 잃어선 안 되지.
여왕 시해 하하. 달기지의 추억은 마음속에 간직하자고.
숙적 제거.
쥐새끼가 숨어 있었네. 억울하면 너도 총 쏘든가.
의욕이 앞서면 일을 망치기 마련이죠.
スパローはさえずりをやめない。
챔피언은 나야. 미안하군, 폐하.
돼지 잡을 시간이군.
메리 크리스마스.
중력 죽이지 않나.
누구도 중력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.
아빠 예전 같지 않은데?
엄마한테는 비밀이다. 가질 수 없는 날개라면 부숴버리겠어! 잠깐, 내가 둔피를 잡았다고? 야, 내가 둔피를 잡았어!
넌 눈반이에 걸맞지 않다. 배신의 대가다.
수건을 달성했습니다.
수용실로 돌아가라, 박사.
이거 정말 천사가 되어버렸네.